뇌전증의 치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약물치료입니다. 뇌전증 환자의 10명 중에 7명은 적절한 약물치료로서 증상이 완전히 조절되어 일상생활 및 사회생활, 학교생활 등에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. 또한 이와 같이 약을 잘 드시면서 일상생활에서 존재하는 여러 가지 유발 요인들을 잘 조절하는 게 중요한데, 그 유발 요인으로서는 지나친 수면 부족이나 지나친 스트레스, 육체적인 피로, 음주 등인데, 이러한 약을 잘 드시면서 이와 같은 유발 요인은 잘 조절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따라서 뇌전증의 치료에서 가장 성공적으로 치료하기 위해서는 의사와 환자의 협조, 또한 적절한 약물 복용, 이와 함께 유발 요인을 잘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